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국방TV 데일리 디펜스입니다. 지금 이제 미국의 새 정부가 들어와서 당연히 전 정부와 다른 세계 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새로운 세계 전략, 특히 이제 이 전 세계에서 가장 중요한 문제가 동북아 문제, 그리고 중동 문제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동북아 문제와 중동 문제는 미국이 둘 다 집중적으로 해나갈 수가 없죠. 군사력이나 모든 역량이 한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무게중심을 어디에 두느냐, 또 어떤, 어떤 목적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다를 수가 있는데, 어, 트럼프 때는 이 동북아 정세, 즉 이 대중국 문제에 좀 더 집중을 했고, 그런데 이 바이든 때는 지금 이제 완전히 중동 쪽으로 회귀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뭐 이런 여러 가지 모습들 때문에 미국발 충격파가 오고 있습니다. 중동 다시 격랑 속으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아, 유가 다시 폭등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준비해야 됩니다. 아, 제가 이 중동 정세 예상, 아, 그렇게 해서 지금 뭐, 어, 세계 경제 예상, 아, 이런 것들을 다시 지금 한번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는데요. 경제 문제까지도 사실은 다 이런 것들이 근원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번, 어, 관심 깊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바이든이 기후변화 대응을 연방정부 최우선 과제로 선언하고 행정명령을 서명했죠. 그래서 블룸버그가 보도를 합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이 이십칠일 기후변화 대응을 위한 행정명령들에 잇따라 서명했다. 새로운 행정명령들에 따라서 기후변화 대응은 연방정부의 최우선 과제로 격상되었으며, 이에 근거하여 국유지에서의 석유, 가스 시추 전면 중단, 셰일가스 파쇄 추출 잠정 금지, 화석연료 사용에 대한 보조금 삭감, 신규 석유 및 가스 시추 광구에 대한 허가심사 대폭 강화, 지구온난화 억제를 위한 인프라와 기술 개선 등의 조치가 시행됐다. 라고 블룸버그가 일월 이십칠일 보도를 했는데, 자, 이건 정말, 어, 이 내용을 보면 미국 내에서 생산되는 이 석유 제품에 대한 이 원유에 대해서 완전히 그냥 뭐 철퇴를 내려버리는 겁니다. 셰일가스 파쇄 추출 금지, 그리고 셰일가스 뽑지 마라 이거죠. 그리고 국유지 내에서 석유와 가스 전면 금지, 그리고 셰일가스는 잠정 금지, 그리고 이제 화력발전소, 화력발전소를 돌리는데 그게 이제 그동안 미국 정부에서 보조금을 줬는데 보조금 금지. 그러면 당연히 화력발전소를 가동하는데 굉장히 이제 비용이 올라가겠죠. 그러면 이제 미국 소비자들이 부담해야 될 비용이 커지겠죠. 그리고 신규 석유 및 가스 시추 광구에 대한 허가 심사 대폭 강화. 그러니까 뭐 이 새로 유전을 개발하려고 하는 이런 행태에 대해서, 기업 활동에 대해서 심사를 대폭 강화하면 하지 말라는 이야기죠.
이런 여러 가지 때문에 지금 이 정유 회사들은 완전히 지금 뭐 난리가 났고, 어, 그래서 이 대통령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하겠다라고 정유 회사들이 들고 일어나고 있는 중입니다. 자, 이렇게 하는데 그러면 도대체 바이든 정부는 왜 이렇게 미국의 석유 인프라에 대해서 철퇴를 내릴까요? 정말로 파리 기후 협약에 다시 재가입하고 뭐 지구 온난화 이게 전부일까요? 자, 막 내리는 미 에너지 자립 시대입니다. 정말 뭐 거의 뭐 삼 일 천하, 예전에 뭐 김옥균의 삼 일 천하도 있었는데 정말 삼 년 천하로 끝나는 미국의 에너지 자립일까요? 트럼프 이전으로 회귀하는 미국입니다. 자, 미국은 셰일가스 혁명을 이루어냈죠. 트럼프 시대에. 셰일가스 혁명이란 퇴적암인 셰일이 형성하는 지층에 포함된 천연가스나 석유를 추출해서 나온 셰일가스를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기 시작한 변화를 지칭합니다. 이천십사 년 기술 개발에 성공해 트럼프 행정부 시기 정부 지원을 받으며 크게 성장해서 국제 유가 하락과 미국의 에너지 자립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주변에, 어, 과거 경유차들 아주 많이 보았죠. 왜 경유차가 많았습니까? 경유차가 일단 연비가 좋고 그리고, 어, 연료비가 싸니까 저 휘발유에 비해서 한 육십 퍼센트 정도의 연료비만 있으면 되니까 경유 승용차, 경유 에스유브이가 각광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에스유브이 중에서도 이제는 경유보다는 가솔린, 휘발유 에스유브이 또는 하이브리드 에스유브이가 판을 칩니다. 왜냐? 기름값이 내렸거든요. 십 년 전, 이천십이 년 전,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이때 휘발유 가격이 천구백 원에서 이천 원 했습니다. 이천 원도 넘었을 때도 있죠. 그런데 지금은 뭐 천삼백 원, 천사백 원 싸니까, 어, 이제는 휘발유, 가솔린, 그리고 앞으로 이제 전기차로 가는데, 자, 그런데 지금 다시 기름값이 올라가게 됐습니다. 왜냐? 미국이 예, 전 세계 유가를 올리는 정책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바이든이 기후, 어, 협약 그리고, 어, 지구 온난화 이런 것들을 명분으로, 어, 미국에서의 셰일가스를 추출하지 못하도록 합니다. 그러면 미국에서 셰일가스를 추출 못하면 미국은 어떻게 에너지를 담당해야 되겠습니까? 지금 담당 대체 에너지가 있습니까? 없죠. 그러면 다시 과거처럼 중동에서 에너지를 가져와야 됩니다. 그러면 다시 미국은 중동에 신경을 써야 되겠죠. 트럼프 시대에는 에너지 자립을 이루었기 때문에 우리가 저렇게 비용 많이 드는 중동에 왜 투자하냐? 왜 군대를 보내서 우리가 피를 흘리냐? 철수해. 이렇게 됐는데 이제는 다시 그쪽에 군대를 보내야 되겠죠. 자, 세계 질서를 난장판으로 만든 오바마의 중동 정책이었죠. 이 오선생은 아주 평화주의자인 것처럼 했지만 사실은 미국 대통령이나 이런 사람들은 전부 자신을 지원해주는 어떤 그 서포트 그룹들의 이권을 적극적으로 대변해주는 그런 어, 첨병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뭐 제가 또 자세히 말씀드리겠지만은 공화당 정권은 아시다시피 이 텍사스 지역의 뭐 정유회사들 이런 회사들하고 아주 커넥션이 많고, 민주당 정권은 월가의 금융 이런 데하고 아주 또 돈독하죠. 그래서 이 민주당 정권은 금융으로 부를 창출을 해야 되는 겁니다. 왜? 자기 서포트 그룹들이 다 그런 사람들이니까. 그래서 이 오바마는 중동 정책을 아주 혼란으로 만들었었습니다. 자, 왜 혼란이 되어야 그 지역의 여러 가지 선물 가격이나 이런 것들이 역동적으로 변해야 거기에서 이익을 받을 수가 있고 또 뭐 금융상품 같은 있습니다. 자, 하버드대 역사학과 교수가 이천십오 년에 했던 그 논문입니다. 그는 전임 행정부의, 즉 부시 행정부죠. 중동 파병을 비난하며 대규모 철군을 공약해서 대권을 거머쥐었다. 그는 공약대로 미군을 뺐고 중동에는 혼란이 찾아왔다. 그는 시아파와 수니파가 서로 충돌하지 않고 힘의 균형을 이루면 중동에 안정이 올 수 있다고 믿으며 이란을 중심으로 한 시아파의 부상에 긍정적이었지만 이는 미국의 위상과도 관계없고 국익에도 반대될 뿐만 아니라 인도주의적으로도 대실패인 정책이다. 그가 중동에서 발을 빼기 시작한 직후부터 이곳에서 무력 충돌로 희생된 사람이 여섯 배 증가한 것이 증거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자, 부시 때는 이 아프간 전쟁 그리고 이라크 전쟁을 통해서 미군이 대규모로 중동에 들어가서 직접 중동을 관리를 했습니다. 그게 왜냐하면은 이 부시를 비롯한 이 전통적인 이 공화당 정권 그리고 네오콘들은 직접 중동에 들어가서 거기에서 자신들의 유전에다가 자신들의 이권을 바로 그냥 집어넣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직접 들어가서 그냥 자원을 빼오는 이게 이제 공화당이 했던 거고, 민주당 그게 아니에요. 그거 됐고 금융으로 돈을 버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직접 들어갈 필요가 없어. 그래서 오바마는 대선을 할 때 나는 철군할 거야. 그래서 이제 어 이천십일 년 이때 이제 계속 아프간 전쟁과 이라크 전쟁을 막 연달아서 종전선언하고 이제 뺐지 않습니까? 뺐더니 그럼 어떻게 됐냐? 중동이 평화와 안정을 가져왔습니까? 아니죠. 그야말로 역사상 유례없는 대혼란, 바로 아이에스. 그 인류 문명 역사상 최고의 문명이라고 할 수 있는 바빌론, 바빌로니아 같은 그런 어마어마한 문화유적들, 그거 뭐 완전 다 파괴하는 그런 어, 만행들을 우리는 눈 뜨고 뉴스로만 보고 안타까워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시절이었지 않습니까? 그 시절이 아이에스. 그 인류 최초의 문명이라고 하는 수메르 문명, 그거 그냥 뭐, 어, 다 파괴시켜버리고, 그게 미군 철군 때문에, 성급한 철군 때문이었죠. 그러면서 미국이, 에, 당시 미국 정부가 알카에다를 지원했었습니다. 그런 여러 가지, 에, 문제로 인해서 결국은 미군이 철거하고 나서 중동 지역에 평화와 안정이 온 게 아니라 여섯 배나 그 지역에 희생이 많았다. 그러면 도대체 그 정책이 잘한 거냐? 세계 평화를 주창하면서 정말로 평화를 이룩한 거냐라고 이제 이 하버드대 역사학과 교수 퍼거슨 교수가 비난을 한 것이죠. 자, 그런데 어, 오바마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시아파, 수니파가 있는데 사우디아라비아를 맹주로 하는 수니파 세력, 그리고 이란을 맹주로 하는 시아파 세력, 이 두 파벌 간에 결국은 시아파가 더 과격하고 나쁘다라고 이제 단정을 짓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주로 이제 수니, 사우디아라비아가 맹주니까 수니파가, 이 수니파는 미국하고 관계를 가지기 때문에 강자의 편에 서 있죠. 그런데 이제 이 시아파는 미국하고 대척점에 있으니까, 왜? 사우디하고 대척점이니까. 그러니까 이제 어, 그 도전자적인 측면이 있죠. 그래서 이제 또 과격해 볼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런데 또 놀랍게도 어, 아이에스는 또 수니파였죠. 자, 이런 상황에서 오바마는 어떻게 생각했냐? 여기에서 시아파들의 힘을 조금 키워줘. 즉 이란의 힘을 키워주면 시아파와 수니파가 힘의 균형을 이루게 된다. 그러면 여기는 평화가 오게 될 것이야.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서 지금 시아, 수니파를 도와주고 있는 미군의 힘을 빼면 시아, 어, 수니파의 힘은 좀 내려가고, 그리고 이란을 비롯한 시아파의 힘을 좀 올려주면 그러면 힘의 균형이 와서 여기는 평화가 올 것이야 라고 명분을 세우고 미군을 빼고 시아파를 도와준 겁니다. 그랬더니 여섯 배 많은 사상자가 났죠. 자, 그들이 중동 불안을 원하는 이유는 바로 돈 때문이죠. 왜? 선물 시장에서 다 이제 월스트리트, 월가의 금융, 자본 이런 것들이 다 이제 또 민주당하고 어, 커넥션이 되어 있으니까 유가 오르면 선물 시장에서 한몫 땡겨야지. 예. 환율 조작해서 또 땡겨야지. 그리고 이제 이 전 세계가 중동에서 에너지를 가져가기 때문에 예, 그 지역의 수에즈 운하, 홍해, 그리고 그 호르무즈해를 비롯한 페르시아만, 아라비아해, 이 지역은 정말 최고로 많은 이 무역선들이 왔다 갔다 하는 곳이 되겠죠. 이 지역에 당연히 중동 정세가 불안하면 또 월가에 있는 보험회사들이 또 얼마나 많습니까? 보험료가 올라가게 되겠죠. 이런 여러 가지 운송비, 보험료, 그리고 이 지역의 정세가 불안하니까 각 나라들이 전부 다 이제 미국제 무기를 사야 되죠. 그러면 미국제 무기를 사야 되는데 사면 어떻게 됩니까? 이 지역은 또 왕족들하고 어, 또 이제 아주 어, 뻥튀기를 해서 알야마마, 그래서 이제 주고받고 어, 진짜 무기 가격은 에, 천억 원인데 에, 실제 에, 뒤, 실제 가격 말고 뒤로 이제 들어가는 돈 해가지고 다 파니까 이천오백억 원. 이거 이제 나눠 먹는 것이죠. 알야마마 쏠쏠하죠. 이제 이렇게 에, 돈을 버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일 세기의 미국의 이제 뭐 대통령들을 한번 분석을 해보면 부시 같은 경우는 직접 들어가서 거기다가 빨대 꽂아서 바로 빼오는, 어, 불을 바로 빼오는 이 정책입니다. 오바마는 직접 들어가지 않고 미국을 빼고 자기네들끼리, 예, 아주 불안하게 만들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금융으로 돈을 먹는. 그리고 이제 트럼프는 아마 다 필요 없고 우리가 돈 벌면 되지. 왜 우리가 저기 가서 돈 써야 돼? 우리가 이 지금 이만큼 있는데. 이런 정책이었죠. 그런데 이제 바이든은 다시 오바마로 돌아가서 정세를 어지럽게 만들어서 금융으로 먹겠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자, 사 년 만에 당시에 판 자체를 바꿔버렸던 트럼프의 중동 정책입니다. 반이란 국가들의 군사력을 증강했어요. 그래서 오바마는 수니파와 시아파의 군사력을 균형을 맞추어 주자 라고 했지만 트럼프는 아마 뭐 필요 없고 이란 나쁘잖아. 어, 악의 축이잖아. 그러니까 이란의 대척점에 서 있는 나라들의 군사력을 대폭 증강시켜주자. 그래서 사우디아라비아에 어, 판매했던 이 F 십오 에스에이, 여기 이제 이 그 오바마 시절에 계약을 해가지고 업그레이드를 해주기로 했는데 원래 사우디아라비아 에프 십오는 공대지 정밀 타격 능력이 없었어요. 그래서 사우디아라비아는 그 공대지 정밀 타격 능력을 가지고 싶죠. 제공 능력만 있으면 이건 오직 방어 능력밖에 안 되는데 지상 타격 능력이 있으면 이제 공격을 할 수가 있으니까 이걸 가지고 싶죠. 그래서 오바마하고 협상을 해서 공대지 타격 능력으로 사우디의 에프 십오를 업그레이드 하기로 했는데 오바마는 그 업그레이드는 해주는 대신 정밀 유도 무기, 업그레이드만 하면 뭐합니까? 실제 타격할 수 있는 펀치가 있어야 되죠. 그 유도 무기, 벙커버스터나 이런 걸 판매를 안 합니다. 그런데 트럼프는 아니 업그레이드 했으면 그거 다 있어야지 해서 대규모로 조단위로 이제 정밀 타격, 지상 타격 무기를 판매를 하고, 그리고 추가로 사우디에 F 십오 에스에이 아주 강력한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여든네 대를 더 판매를 해서 사우디의 군사력을 왕창 올려주죠. 그리고 패트리어트, 사드, 이제 이란이 그 탄도미사일 다량으로 가지고 있으니까 패트리어트, 사드 해서 다층 방어를 사우디에 엄청나게 또, 어, 깔아줍니다. 그러면은 사우디는 방패 그리고 창 이제 동시에 예, 가지게 되는 강력한 국가가 되죠. 그리고 이제 바로 이란 건너편에 있는 유에이이, 유에이이 같은 경우에는, 어, 뭐 제가 이 말씀드렸듯이 디펜스 브리핑에서 말씀드렸듯이 정권 교체, 그러니까 취임식 한 시간 전에 국방부, 미 국방부에서 불러가지고, 어, 에프 십오, 에프 삼십오 쉰 대를 판매하는 것을 결정해 줬어요. 한 시간 전에, 이 취임식 한 시간 전에 열한 시에 바로 그냥 계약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MQ-9 리퍼, 어, 무인 정찰기, 그것도 공격도 할 수 있는 거, 솔레이마니 제거했던 바로 그거 아닙니까? 그것도 열여덟 대 판매하는 거 계약해 줍니다. 그렇게 해서 반 이란의 군사력을 강화시켜 주죠. 왜? 내가 빠져도 니들이 할 수 있어야 되니까. 그리고 이제 사위 외교, 쿠슈너, 유대인이죠. 그 사람을 보내가지고 중동 이 지역이 완전히 갈라져 있는 것을, 특히 이스라엘과 나머지, 이스라엘도 친미국가고 사우디도 친미국가고 카타르, 유에이이 다 친미국가인데 이 이스라엘하고 다 또 적이에요.
그래서 쿠슈너를 보내서 이 전부를 엮어주는데 성공합니다. 또 카타르 친미국가고 사우디 친미국가고 요르단 뭐 다 친미국가인데 카타르가 완전히 왕따가 되어 있습니다. 전부 다 국교를 단절해버렸어요. 이걸 다시 복원시켜주고 이제 이런 외교를 관계 정상화를 하죠. 그리고 이제 직접 무력이 들어가야 할 때는 직접 무력을 들어가지 않고, 왜? 돈 드니까. 그래서 어, showing the flag, 무력 시위만 하는 겁니다. 이천십팔 년도에 시리아를 때릴 때, 그때 이제 시리아의 화학무기 공장 그거 때릴 때도 직접 전투기가 들어가지 않고 그냥 토마호크 미사일로만 때렸습니다. 영국하고 프랑스하고 같이 나눠가지고 토마호크 미사일만 때려서 제거를 해버렸죠. 이렇게 해서 직접 들어가는 것을 최소화했어요. 그럼 어떻게 됐습니까? 중동 정세가 완전히 파탄이 났습니까? 아니죠. 아이에스는 점점 점점 사라지기 시작했고, 제임스 매티스 전 국방부 장관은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우리가 계속 남아서 해줘야 된다 라고 했지만 이 중동 사람들은 마지막에는 이런 게 나옵니다. 민족 문제. 왜 우리가 해결해야지 왜 어, 아메리카 양키들이 지금 하냐. 그래서 양키들 빠지고 어, 그러면 니들끼리 해결해봐. 힘을 키워주고 하니까 해결이 돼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정부는, 바이든 정부는 그게 아니다 이겁니다. 그 해결이 되는 게 싫다 이겁니다. 그래서 어, 트럼프와 함께 사라진 중동의 호시절입니다. 바이든 집권하자마자 한 일이 뭐냐. 바로 일월 이십일 취임 에, 직후에 비 오십이 전략폭격기 두 대를 보내서 호르무즈 해협에서 무력 시위를 합니다. 그리고 일월 이십일일은 나 지금 전쟁 바로 할 수 있어 라고 하는 사인이 되는 에스에스지엔이죠. 바로 토마호크 순항미사일 백오십사 발을 탑재하고 있는 그 에스에스지엔 이 조지아호를 호르무즈 해협 안으로 들어갔다라고 스스로 공개를 했습니다. 나 지금 여기 와 있어. 나 얼마든지 너 때릴 수 있어. 이란 전역 하루 만에 그냥 백오십사 발 토마호크 쏴서 때릴 수 있어 라고 공개를 한 겁니다. 그리고 어, 일월 이십삼일 날 역시 또 비 오십이 전략폭격기 또 두 대를 보내서 또 무력 시위합니다. 일월 이십칠일 또 비 오십이 두 대 보내서 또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사우디아라비아하고 이렇게 사우디아라비아 에프 십오들이 미국의 비 오십이를 호위하고 이렇게 이제 예, 무력 시위를 하죠. 다 이란 보라고 하는 겁니다. 이제 이란을 계속 자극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이 동북아에서는 어떻게 합니까? 미국의 시어도어 루즈벨트 항공모함을 뒤로 빼고 시어도어 루즈벨트 항공모함에서 전투기 이착륙도 시키지도 않고, 왜? 중국을 자극하지 않기 위해서. 완전히 지금 다른 양상이죠. 트럼프 시대에는 이 남중국해에서 중국과 항행의 자유 이렇게 해서 중국의 그, 어, 정말 말도 안 되는 남중국해의 그 영토 침탈 행위를 막아내는 거기에 중점을 뒀는데 이제는 그걸 뒤로 뺍니다.
대만에서도 뒤로 빠집니다. 그리고 중동에 지금 집중합니다. 이게 지금 완전히 바뀌고 있는 일이죠. 그렇게 되면 이제 중동, 어, 아야톨라 하메네이가 빡, 빡치게 되겠죠. 빡치라고 하는 거니까. 자, 그러면서 이제 분명히 취임하기 한 시간 전에 유에이이에다가 F 삼십오 쉰 대 판매 사인했는데 그거를 캔슬합니다. 캔슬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MQ-9 리퍼 무인 에, 정찰기 그리고 공격기 그걸 열여덟 대 캔슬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유에이이 큰일 난 거죠 이제. 왜? 이란을 자극하고 이란을 막아낼 수 있는 군사력이 그 주변에 없고 그래야 미국이 다시 들어갈 수 있으니까. 그리고 사우디아라비아에 전투기 업그레이드 그리고 지금 정밀유도무기 피지엠 이 정밀유도무기를 판매하는 것에 대해서 재고하겠다. 아직 이거는 이제 캔슬하는 걸 결정하진 않았고 재고하겠다. 그리고 유에이이는 캔슬 중단한다라고 결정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란 주변의 무력을, 친미국가들의 무력을 강화시켜주는 것을 다운시켜버린 겁니다. 내가 아니면 안 돼 라는 것을 만들기 위해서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데 오바마 때하고는 지금 이란이 상황이 다르죠. 오바마 때는 어, 지금 여기 밑에 있는 샤하브 쓰리, 음, 그리고 세질 이런 한 이천 킬로미터 날아가는 탄도미사일이 없었어요. 그리고 그때는 핵미사일이 없었죠. 그런데 지금은 핵미사일 생겼고, 뭐 국제사회는 공식적으로 인정을 하지 않습니다만은 핵미사일 생겼고, 그리고 샤하브 쓰리, 세질 이런 이천 킬로미터짜리 탄도미사일이 생겨버렸습니다. 이 이천 킬로미터짜리 탄도미사일은 인도 거의 대부분, 그리고 그리스, 루마니아 같은 미국의 동맹국들, 그리고 이집트 전역, 사우디아라비아 전역, 그리고 중앙아시아 전역, 이런 데가 다 사정권에 들어오는 거예요. 그런데 과거 오바마 시대에는 뭐 이런 것들이 없었으니까, 뭐 줄피카르 이 정도만 가지고 있었으니까 이런 미사일 가지고는 그냥 뭐, 어, 사우디아라비아 일부 뭐 이 정도뿐이었어요. 이스라엘도 전역이 안 됐었어요. 그런데 이제는 이스라엘 전역 되는 거는 고사하고 완전히 그리스까지, 루마니아까지, 음, 이런 식으로 전체가 다 사정권에 들어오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 어, 나 때하고 상황이 좀 다른데도 그래도 되는가? 물론 이분은 그렇게 생각 안 하겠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이스라엘은 걱정이죠. 오바마 행정부 재탕될라. 그렇지만은 당장은 충돌 피하고 싶다. 일단 지금 지켜봐야 되겠죠. 정권 교체된 지 일주일밖에 안 됐으니까. 그래서 어, 일월 이십칠일 날 타임스 오브 이스라엘이 보도를 하는데, 지금 이제 이 이스라엘 총리가 네타냐후 총리 아닙니까? 이 사람이 지금, 지금 좀 정권이 좀 흔들리고 있어요. 어, 지지도도 떨어지고 있고, 그리고 데리고 있는 국방부 장관이란 그 간스라고 하는 국방부 장관이 있는데, 이 사람이 같은 당 출신이긴 하지만 계파가 달라가지고 흔들고 있어요. 그래서 흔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미국하고 안정적으로, 어, 일단 스타트를 좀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스라엘 타임스 오브 이스라엘이 이렇게 보도합니다. 베냐민 네타냐후 총리는 이란 문제에 있어서 오바마 대통령과 심각한 이견으로 다투었으며 새로 구성되는 바이든 행정부 관료들 대부분이 오바마 행정부 출신이어서 이스라엘과 미국의 관계가 과거 불편했던 관계로 돌아갈 것을 우려하고 있다. 네타냐후, 네타냐후 총리는 당장은 바이든과 충돌은 피하고 싶다라면서 우선은 미국과 대화해 보겠지만 우리의 최우선 목표는 이란 핵미사일로부터 어떤 식으로든 스스로를 방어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이다 라고 강조했다. 자, 이렇게 되면 미국이 지켜주지 않으면 뭐 어떻게 하냐? 우리가 가서 때려야지. 이스라엘이 직접 가서 때릴 수도 있겠죠. 과거 오시라크 원자력 발전소, 이라크, 그리고 이천칠 년도 시리아의 핵기지, 핵시설, 소프트 멜로디 작전으로 파괴하고 했던 그런 것들처럼 직접 때릴 수도 있겠죠. 어, 그런데 이란은 너무 멀기 때문에 미국의 협조 없이는 갈 수가 없습니다. 미국이 사우디아라비아, 요르단 이런 나라들에게 압박을 줘가지고 영공을 열어줘야 됩니다. 그래야 갈 수 있죠. 그래서 이스라엘은 지금 아, 과거 오바마 때처럼 또 사이 안 좋게 돌아가면 어떡하냐라는 이제 걱정을 하는 겁니다. 이제 쿠슈너라고 하는 매개체도 없어졌고. 자, 미국발 중동 위기의 전주고 세계는 다시 대혼돈 시대로 갑니다. 자, 어, 정말 뭐 인권을 존중한다라고 하는 그 민주당이 사실은 어, 그 정책을 통해서 물론 명분은 그렇지 않죠. 그렇지만 결과적으로 그러한 정책들이 이런 불행한 아이들을 양산하죠. 정말 석유도 많고 서로 싸우지만 않으면 세계에서 제일 잘 살 수 있는 지역의 어, 아이들이 이렇게 힘들고 불행하게 오늘도 내일도 살아가야 하는 그 이 지역 현실 안타깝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것들이 그들의 선택이 아니고 어쩌면 미국이라는 큰 어, 나라에서 어쩌면 이렇게 잘못된 정책으로 이런 상황이 양산되는 것은 아닌가. 또 그런 것들로 인해서 우리 대한민국에도 결국 우리는 무역으로 어, 생존해야 되는 국가인데 우리 대한민국에도 국가 경쟁력, 결국 이제 원자재 가격이 상승하니까 화학 제품 다 상승하죠. 원유값이 오르면 우리 대한민국 국가 경쟁력이 떨어지는 것은 아닌가라는 걱정이 됩니다. 여러분들 기름값 오르는 거, 어, 뭐 화학 제품 하시는 분들, 또 승용차 모시는 분들 다 염두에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